감사합니다. 네. 아, 형님 또 5개 감사합니다. 뻐꾸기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붕붕 형님께서 또 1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GPT 2등인가요? 야, 누가 1등이야? 4, 유키키 3500개 뭐야? 아, 소보슬라이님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팍강 치고 올라오는 거 뭔데? 아, 고맙습니다. 아, 5개, 1개, 5개 감사합니다. 표 띄워달라고 하시는데 여기 옆에 있습니다, 형님들. 네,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따이씨 500개 인찍 듬뿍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인생실프네님 20개.
와, 밑에 한 명씩 더 있다고 하시는데 옆에 한번 띄워드릴게요. 고체린 여기 밑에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모나양 있고요. 고맙습니다. 지금 일단 GPT가 1등입니다. 윤키키가 1등입니다. 미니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리브레 2개 뭐야? <laughs> 리브레 고생이 많아. 화이팅! 아, 51개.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유설아 2200개로 올라옵니다. 와, 인직석윤 두 줄님께서 또 300개 감사합니다. GPT가 1등까지 올라가기 바로 직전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와, 무적함 대형님께서 또 100개로 고맙습니다. 우리 인사. 와우! 그렇지! 야, 내가 유설아 이겨야지. 우와! 고맙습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바로 치자. 자, 고맙습니다. 잠깐만, 여기 지금 누가 1등이야? 5,000개로 단독으로 올라갑니다. 5,200개로. 고맙습니다, 형님들. 네, 아, 바로 쳐봅니다. 곱슨 감사합니다. 이거 끝나고 추의 희망이다. 고맙습니다. 멍보리 5,500개 터졌다고. 와, 형님! 여러분들, 왜 웃어, 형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4분 남았습니다. 4분 남았는데 한 번씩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분. 아니야, 근데 그 4분 만에 끝내는 거 너무 아쉬운데 오늘 게임 싹 다 합친 대결 미션 아닌가 이거? 좀 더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맞지? 오늘 대결 미션 싹 다 합친 거잖아. 그럼 30분까지 받자고 할까? 아, 나 얘기 한번 해줄게. 야, 얘들아! 얘들아! 우리 30분까지 받는 게 낫지 않을까?
네네네.
오늘 이거 합방 그 게임 4개짜리 단데?
아, 오케이. 30분까지.
아, 이거 4개 다예요?
30분까지 받자, 얘들아. 30분. 오케이, 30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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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꼴찌가 방 만들기. 와, 정탁 형님 고맙습니다.
카피티가자님 9개.
7,000개 고맙습니다. 유설아 흡성대법 이겨버리는 GPT 고맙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바로 삐끼삐끼 바로 갑니다. 저는 삐끼삐끼 바로 가능합니다. 삐끼삐끼. 아, 고맙습니다, 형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 되겠다. 오랜만에 리액션 하나 가야겠다. 오랜만에 재밌는 리액션 하나 갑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갑니다. 오랜만에 하나 간다. 여러분들 또 저 1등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갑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뭐야, 유설아 5600개 치고 올라오네. 네, 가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33개 고맙습니다. 여러분 30분까지만 받을게요. 가자!
대한민국 수도 서울 대충 이쯤인가요? 이 이야기는 지극히 평범한 동네에 지극히 평범한 한 가족의 지극히 평범한 생활을 있는 그대로 엮은 휴먼 스토리입니다.
재밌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아, 1000개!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돌 좀 치워.